반갑습니다. 원불교학과 1학년으로 입학하게 된 남중교당 출신 오승원입니다. 추천 교무님은 미산 김도승 교무님이시고 간사 생활은 전주교당에서 하였습니다. 먼저 제 출가 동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의 인연으로 원불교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가족들의 손에 이끌려 다닌 교당이었고 그 당시 저는 늦잠 자는 것이 좋았던 철부지 어린이였습니다. 일요일 아침마다 잠이 덜 깬 채로 교당에 갔던 기억이 많이 있습니다. 억지로 교당을 다니다가 초등학교 3학년 때쯤 교당이 좋아진 계기가 있었습니다. 어린이 법회 담당 교무님께서 항상 편안하게 대해주셨습니다. 제가 먹을 것을 좋아하다 보니 법회 마치고 간식 먹는 시간이면 하나씩 더 챙겨주시곤 하셨습니다. 어린이 훈련 때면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케이크 만들기나 레크레이션도 하고 물놀이도 했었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하다 보니 원불교 재밌다, 교당 가는 게 즐겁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후로도 어린이 법회, 학생 법회를 꾸준히 참석하고 교당 활동들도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을 교당 활동을 교무님과 적극적으로 하면서 문득 내가 교무님이 되어서 이런 활동을 하게 되면 어떤 모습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생이 돼서는 교당 학생회장이라는 직책을 맡고 더 열정적으로 활동하다 보니 조금씩 교무님이 되고 싶다는 꿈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마음은 있었지만 곁에서 교무님을 보는 것과 내가 교무님이 되는 것은 또 달랐기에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도 보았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면 좋겠다라고 한마디 하셨습니다. 원불교에서 좋은 추억이 많았던 것인지 알면서도 잘 모르는 교무님의 길을 도전해보고자 마음을 다시 잡고 저는 출가를 결심했습니다. 제가 교법을 보고 감흥이 되어서 출가를 한 것은 아니지만 저는 원불교 자체가 좋았고 교당을 다니면서 받은 좋은 기억으로 인하여 출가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출가 서원은 했지만 낯선 성직자의 길을 가려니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답답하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교당 생활을 정확히 몰랐기에 간사를 하는 게 어떻냐는 권유를 받고 전주교당에서 간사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생활을 하다가 180도 뒤바뀐 생활을 하게 되니 적응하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것 중 하나가 있었습니다. 교도님들이 아직 20살이었던 저에게 존댓말을 하셨을 때는 당황하기도 하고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도 잘 몰랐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어른들이 저에게 존댓말을 한다는 게 처음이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에서야 교도님들이 존댓말로 저를 대해주신 것을 생각해보면 교도님들은 정말 신심이 깊으시구나. 나는 아직 간사지만 엄연히 출가를 서원했고 극진히 대우해 주시는 것에 책임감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때부터 조금은 전무 출신이라는 것에 대한 인지를 하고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야겠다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처럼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좋은 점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 교도로서만 교당을 다니다가 간사 생활을 통해 교무님 곁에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좌선, 법회, 여러 봉공 작업 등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활동들이 익숙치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릴 때부터 교당에 다녔던 터라 법회는 그냥 보면 되겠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교무님 곁에서 직접 준비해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뚝딱 법회가 진행되는 게 아니었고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법회를 보는 것에 많이 놀랐습니다. 보이는 일이 다가 아니었고 안 보이는 곳에 손쓸 일이 훨씬 많았었습니다. 하기 싫을 때도 있었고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제가 했던 모든 활동들이 지금은 저에게 경험으로 쌓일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조금은 성장했고 서원이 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는 2학기에 들어서면서 일과를 지키는 것이 그리 어렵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공부 표준을 잡은 게 있는데 바로 솔직해지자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나 자신을 숨기고 예쁜 모습만 보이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계속 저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이 고민을 가지고 지도 교무님께 문답 감정을 하였더니 진정 마음 공부를 시작하려면 솔직해지는 게 우선 과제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공부를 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모두의 마음을 헤아리는 전무 출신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